얘들아, 요 앞에 새로운 옷가게가 생긴 거 알아?
아, 나 알아. 학원 다녀오는 길에 봤어.
그래? 마침 새 옷을 좀 사고 싶었는데 거기 한번 가볼까?
좋아, 좋아. 얼른 가보자. 어, 저기다.
어서 오세요.
어라? 이게 뭐야? 옷은 하나도 안 보이고 풍선만 잔뜩이네. 뭔가 좀 이상한데?
저희 가게로 말할 것 같으면 풍선으로 이 세상에 단 하나뿐인 특별한 맞춤 의상을 제작해드리는 풍선 옷가게랍니다.
풍선 옷가게랍니다.
세상에 단 하나뿐인 맞춤 의상? 멋진데?
멋진데?
자자, 좋아하는 색의 풍선을 고르시면 바로 제작해드린답니다.
그럼 난 이걸로 할래요.
오케이, 이쪽으로 상큼한 노란색 풍선으로 깜찍한 원피스를 만들어줄게요. 먼저 풍선을 가위로 싹둑 잘라주고 반으로 접어서 한 번 더 싹둑. 자, 이 부분이 치마가 될 거예요.
우와, 엄청 간단하네요.
네, 전 복잡한 건 딱 질색이거든요. 지금 자른 부분이 상의가 될 거예요. 그럼 한번 입어볼까요?
옷이 너무 작은 것 같은데요? 잘 안 들어가요.
걱정 말아요. 풍선은 아주 잘 늘어나니까요. 찢어지지 않게 조심하면 입을 수 있답니다. 이번엔 치마.
오, 벌써 원피스 느낌이 나기 시작했어요.
그래요. 지금 이대로도 귀엽지만 허전한 가슴 부분에 포인트를 줄게요. 작게 자른 풍선을 가슴 부분까지 올려주고 아까 잘라둔 풍선 입구 부분을 끼워서 목에 걸어주고 구겨진 부분을 잘 펼쳐 정리해주면 상큼발랄 노란 원피스 완성! 어때요, 손님? 옷이 마음에 드시나요?
네네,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자, 손님은 어떤 풍선으로 하시겠어요? 전 이거, 이 분홍색 풍선이요. 좋아요. 따라와요. 도시적인 느낌의 세련된 오피스룩을 만들어 보도록 하죠. 풍선을 싹둑싹둑 잘라줍니다. 가위를 사용할 때는 다치지 않게 조심조심. 풍선 두 개를 잘라서 이렇게 세 가지 조각을 만들어 놓고 치마부터 입어보실게요. 조금 꽉 끼긴 하지만 인내심을 갖고 천천히 입는다면 분명 입을 수 있어요. 서두르다가는 풍선이 찢어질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네, 조심조심 입고 있어요.
작은 조각은 상의가 될 거예요. 가슴 부분까지 끌어올려줍니다. 이제 아까 자른 조각의 가운데를 잘라 긴 띠 모양을 만들어주고 목에 한번 둘러서 아까 입은 상의 안으로 잘 집어넣어주면 세련된 디자인의 핑크 원피스 완성! 뷰티풀! 너무 아름다우세요, 손님. 고마워요. 풍선 옷은 처음인데 정말 신기하고 재미있네요. 자, 그럼 마지막 손님. 풍선은 고르셨나요? 어떤 게 좋을지 잘 모르겠어요. 알아서 예쁘게 만들어주세요. 오케이. 그렇다면 이 풍선과 이 풍선으로 투피스를 만들어 드릴게요. 펄감이 영롱한 아름다운 하늘색 풍선을 잘라서 스커트를 만들고 은색 펄풍선을 긴 띠 모양으로 잘라서 이렇게 뒤에서 묶어줍니다. 안 풀리게 두 번 묶어주고 남는 부분은 싹둑! 한 번 더 띠를 만들어 둘러주고 묶어주면 아이돌 느낌의 반짝반짝 투피스 완성! 와! 풍선으로 순식간에 옷을 만들어내다니 정말 신기해요. 스타일도 색깔도 아주 마음에 들어요.
언니들은 정말 천재예요.
고마워요. 주변 사람들한테 저희 가게 많이 추천 부탁드려요.
네, 안녕히 계세요.
오늘 이야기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풍선 수영복 완성! 여름도 다 끝나가는데 올해에는 물놀이 한 번을 못했네. 그러고 보니 그렇네.
너무 더워서 밖에 나갈 엄두가 안 났잖아.
얘들아, 그러지 말고 우리 지금이라도 바다에 가는 거 어때? 하지만 수영복도 없는걸. 미미가 그러는데 요 앞에 새로 생긴 옷가게가 원하는 옷을 막 만들어준대. 거기 한번 가보자. 좋아. 어서 오세요. 이곳은 풍선으로 이 세상에 단 하나뿐인 특별한 맞춤 의상을 제작해드리는 풍선 옷가게랍니다. 아, 저 수영복이 필요해서 왔는데 수영복 제작도 가능할까요? 물론이죠. 지금 바로 만들어 드릴게요. 노란색 풍선을 자르고 자르고 한 번 더 잘라서 긴 띠 모양을 만들어요. 가운데를 한번 묶어 리본 모양을 만들고 가슴에 둘러줍니다. 뒤에서 묶어 고정. 풀리지 않게 두 번 묶어주고 남는 부분은 가위로 싹둑! 이번엔 수영 팬츠를 만들어 볼게요. 풍선을 반으로 접고 다리가 들어갈 구멍을 내줍니다. 손 다치지 않게 조심조심 자르고 이제 이걸 잘 입혀주면 깜찍한 비키니 수영복 완성! 다음은 주황색 풍선으로 수영복을 만들어 볼게요. 수영복 상의를 허리까지 잘 입혀주고 긴 띠 모양으로 잘라놓은 풍선을 어깨에 한번 두른 다음 허리에 잘 끼워줍니다. 작은 사이즈의 풍선으로 팬츠를 만들어주고 찢어지지 않게 조심조심 입혀주면 완성! 다음은 시원한 파란색 수영복을 만들어 볼게요. 엘사 공주님께 아주 잘 어울릴 것 같군요. 수영복 상의를 입혀주고 머리 묶는 고무줄을 수영복 사이로 통과시켜서 목에 걸어줍니다. 치마를 만들어 입혀주고 허리에 띠를 한번 둘러주면 완성! 다음은 안나 공주님을 위한 자주색 수영복. 수영복을 긴 띠 모양으로 잘라 상의를 만들어줍니다. 남는 부분은 잘라줄게요. 작은 풍선으로 팬츠를 만들어 입혀주면 완성! 신데렐라 씨에게는 사랑스러운 느낌의 비키니 수영복을 만들어줄게요. 상의를 만들어 입혀주고 수영 팬츠 위에 나풀나풀한 느낌의 스커트를 입혀주면 완성! 자스민 공주는 연두색 풍선으로 상의를 만들어 입히고 팬츠도 만들어 입혀주면 끝! 다들 아주 멋지네요. 물놀이 즐겁게 다녀오세요. 오늘 이야기가 재미있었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